안녕하세요, 비제이 식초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공략해드릴 스테이지는 오 다시 일 스테이지입니다. 그러면은 출발하기에 앞서 여러분들께 멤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사용할 멤버들은 이 항모에 일 경모, 그리고 나머지 셋은 자유 멤버인데요. 이 항모두를 사용한 이유는 루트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항모 두 대를 사용했고, 이 경항모는 보스방 잠수함 처리를 위해서 사용했습니다. 이 나머지 셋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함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사용했는데 여러분들은 전부 전함으로 끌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. 속도도 상관없고요. 그러면은 오 다시 삼, 오 다시 일 스테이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 다시 이 스테이지는 첫 분기점에서 위아래 분기 조건이 있는데, 아래로 가는 분기 조건은 구축함 두 대 이상 넣으면 아래로 가고 항모 두 대로 하면 위쪽으로 갑니다. 그러나 아래쪽이 더 우선하기 때문에 구축함 두 대 이상 넣으면 밑으로 빠지게 되겠죠. 구축함 두 대 넣지 말고 항모 두 대만 넣, 넣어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점에서 이쪽으로 빠지나 이쪽으로 빠지나는 색적으로 나뉘는데, 색적을 이백오십삼을 맞추면은 이쪽으로 가는 조건도 있습니다. 그 속도가 이십칠 노트 이하, 이십칠 노트 미만의 함선이 있으면은 이쪽으로 가는데, 이쪽 조건을 먼저 맞추면은 이쪽이 우선권이 있어서 저속함이 있든 없든 아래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분기 또 하는데, 이쪽 분기는 경순양함이 두 대 이상 있으면은 이쪽으로 빠지고, 아니면은 삼 대 일의 비율로 이쪽으로 빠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, 경순을 한 대 이하로 집어넣어야 되죠. 그러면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말씀드렸듯이 색적 이백칠십구 조 이백오십삼 이상으로 맞췄습니다. 그래서 저속 함대가 있어도 상관없이 예, 제가 원하는 루트로 갈 수 있죠. 이 멤버로 그러면은 예, 같이 출발하도록 하시죠. B, B 말씀드렸던 항모 두 대 조건을 맞추면 B쪽으로 갑니다. 음, 일단 복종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휴가의 특, 스킬이 적 항모의 뇌격기의 공격력을 낮추는 스킬인데, 일단 사람들이 연습전에서 폭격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예, 스킬이 휴가보다는 이세가 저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더블 S 승으로 넘어갔죠.
그쵸. 정신이 음. 스팀으로 채팅을 걸어왔네요. 채팅 껐어야겠다. 음. 음. 보셨다시피 그 진행 경로에 윤영진이 두 번이나 나오죠. 윤영진이 자기 뭐지 함재기를 많이 갈아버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전투기를 두 대씩 넣은 그런 배치를 해야 되죠. 보시다시피 F랑 G 둘 다 만족했죠. 하지만 F가 우선이기 때문에 F 쪽으로 갑니다. 이번에는 단종진이네요. 여기서도 윤영진이 나오는 패턴이 있습니다. 윤영진 패턴이 많으면 함재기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투기를 좀 많이 넣는 세팅으로 하셔야 됩니다. 중요한 거는 이 경, 경항모가 얼마나 잘 통과하느냐에 따라서 S승을 따냐 못 따냐가 걸려있기 때문에 정말 경항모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계속 복종진으로 왔던 거죠. 이번에도 간단하게 더블 S승으로 넘어왔습니다. 네, 경순이 한 대, 두 대 이상 있으면은 G로 빠지게 됩니다. 하지만 없으면은 높은 확률로 보스방으로 들어갈 수 있죠. 이번에도 경, 경, 윤영진이네요. 하, 항모부대가 넷이나 있습니다. 음, 아, 복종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잠수함은 맞으면 안 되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대잠진으로 하기에는 또 화력 깎이는 게 좀 아깝고, 화력이 팔십 퍼센트가 되거든요. 제가 한 아이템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저는 이전 이 폭으로 했습니다. 보시다시피 항모가 많이 나옵니다.
항모가 많이 나와서 전투기가 많지 않으면은 보스방 와서 이 항, 항모 세 개나 넣었죠. 보스방 와가지고 전부 짜잘한 데미지만 넣고 아무것도 못하게 될 수가 있으니까 전투기도 충분히 넣어주셔야 됩니다. 네, 잠수함 잡았죠? 이 경항모는 자기 할 일 다 했습니다. 죽어도 됩니다. 뭐 그렇다고 진짜 죽으란 말은 아니에요. 죽을 뻔했네. <laughs> 진짜 죽으란 말은 아니었는데. 네. 그냥 S승이죠. 이번에도. 레벨이 제일 높은 애가 육십일입니다. 여러분은 여기 올 때 한 칠십 대 전부 맞추면은 스근하게 넘어오실 수 있을 겁니다. 보스보다 레벨 조금 더 한 십, 이십 정도 높여놓는 게 스테이지를 쉽게 깰 수 있거든요. 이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오 다시 일 스테이지를 돌아봤습니다. 네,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넘어올 수 있었죠. 항모가 있기 때문에 스테이지 도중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다 쓸어버리면서 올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보스방에서 잠수함을 잡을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하죠. 저 잠수함 못 잡으면 A승이고 잡으면 S승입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